되게 신기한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호기심이라면은 만약에 이 선수가 이걸 바탕으로 팀을 승리로 이끈다.
맞아요. 음, 난리 나죠.
그리고 난리가 날 것 같아요.
음. NBA 역사상 그 비미국 선수가 한 번도 아이콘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음.
단 한 번도. 와, 대박인데? 이러면서 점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두 분 위원님, 제가 하나만 더 물어보려고 붙잡았는데요.
네.
커리랑 듀란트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커리랑 듀란트도 이제 나이도 있고 언제까지 뛸 수도 모르는데, 그러면 이제 그 둘과 르브론을 이을 차세대 주자가 있다면 두 분 생각은 어떠신지 제가 여쭤보고 싶어서,
음. 음.
음.
생각하시는 인물이 있으신가요?
와, 어렵다. 저도 최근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었는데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의 글로벌한 스타? 그러니까 사실 뉴욕 가면은 메디슨 스퀘어 가든 건너편이가 이제 한인타운 있잖아요.
음. 음.
그쪽에 백화점이 하나 있는데 커리가 이만하게 크게 붙은 적이 있어요. 그 되게 크게. 근데 그 말은 어쨌든 그 거리를 지나가는 뉴욕 사람들도 커리가 누군지는 대충 알 거라는 거죠.
그쵸.
서부에서 뛰는 선수인데 동부에서 뛸 때도 박수를 받고 있고 환호를 받고 있고 걔를 보려고 관중이 꽉 차고 뭐 그 정도 되는 선수가 있어야지만 아이콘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그만한 선수가 있을까?
음.
사실 저는 존재감 자체로 봤을 때는 아테토쿤보가 그만한 근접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사실은 그 정도는 아니죠.
음.
일단은 미국인도 아니고 또 행실 자체도 논란거리가 많았고 우승도 어쨌든 한 번 했긴 했지만 약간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만약에 누군가가 그 뒤를 잇는다면은 지금 당장은 아니고 저는 앤트맨? 네, 앤서니 에드워즈가 언젠가 몇 년 뒤에는 좀 올라오지 않을까, 혹은 스가 둘 중에 한 명이 그 계보를 잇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음.
그게 기준이 약간 있더라고요. 아이콘이 되려면 미국인이어야 되는 게 엄청 크더라고요.
그쵸.
결국에는 돈을 쓰는, 일단 미국 내에서 중계 편성을 하는 사람은 미국이고, 지상파를 갈 것이냐 케이블을 갈 것이냐 결정하는 사람은 미국인이고, 엠브이피를 줄 것이냐 말 것이냐 기자단도 미국인이고, 전체적인 패널 자체가 미국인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선택에 의해서 조명이 얼마나 더 되느냐가 따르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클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돈을 쫓는 사람들이고 그 점 시청률이 보장이 돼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먼저 스타가 되고 세계적으로 퍼져나가야지, 세계적으로 큰 스타가 미국에 와봤자 지노빌리나 토니 쿠코치나 다 데뷔하기 전에 이미 세계적으로 유럽에서는 정말 뜨는 스타였거든요.
음.
경기장 갈 때마다 몇만 명이 가득 차고, 심지어 지노빌리나 블라데 디박 같은 경우는 결혼할 때 유고슬라비아 생중계가 됐어요.
음.
결혼식이.
음.
그 정도로 슈퍼스타였지만 LA 레이커스 왔을 때는 아무도 몰랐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정도로 봤을 때 세계에서 아무리 떠봤자 엔비에이에서는 글로벌한 아이콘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먼저 미국 내에서 떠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조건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음. 저는 이 의견에 백 퍼센트 동의를 했는데, 저는 앤트맨을 보면 볼수록 좀 애가 이상하고요. <laughs> 왜냐하면 얼마 전에 경기 도중에 자유투를 던지는데 벤치 쪽에서 나 왼손으로 던져도 되라고 물어보더라고.
음,
그거는 사실 게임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거거든요. 저도 앤트맨을 좋아하긴 하는데 올스타전 때 자기가 뭐 슛 왼손으로 쏘는 건 오케이인데 경기가 벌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하는 거 보면 약간 또라이 같아.
음,
그래서 저는 앤트맨을 좋아하지만 앤트맨보다는 좀 생각을 바꿨어요.
음.
저는 웸반야마.
웸반야마.
네, 저도 기본적으로 NBA 역사상 그 비미국 선수가 한 번도 아이콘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음,
단 한 번도. 그런데 그때에 비해서 지금은 많이 바뀌었죠. 우리가 뭐 사실 쇼츠나 쇼폼만 봐도 계속해서 엔비에이에서 힙한 플레이들이 나오고 이 선수에 대한 정보를 취득할 수 있고, 그야말로 지금 완전 글로벌화 돼 있는 엔비에이이기 때문에 저는 웸반야마가 좀 그런 새로운 역사의 장을 좀 세웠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이게 되게 큰 사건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저도 근데 얼마 전에 기고한 칼럼 중 하나에 웸반야마 리스트에 넣긴 넣었거든요.
음.
근데 따지고 보면은 아이콘이라고 불렸던 선수 중에서 빅 맨도 또 없었단 말이에요.
없었죠, 거의.
네, 거의 백구십팔에서 이백일 사이에 혹은 많이 쳐봤자 이백육 정도, 그 줄리어스 어빙이나 뭐 래리 버드 그 정도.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웸반야마 같은 거인이 그런 아이콘이 된다 그래도 사실 이거는 모두의 발상을 바꿔놓는.
음. 음.
근데 실제로 가능성이 있는 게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어쨌든 간에 내부적인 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에 관중이 많이 늘었어요. 홈 관중뿐만 아니라 스퍼스가 원정을 가는 체육관에도 관중이 많이 늘었고, 그런 걸 봤을 때 아직까지 웸반야마에 대한 기대치 신기하잖아요.
음.
아직까지는 되게 그 정도 되는 선수, 신인 선수한테 쩔쩔매는 선수들이, 그러니까 듀란트나 많은 슈퍼스타급 선수들도 웸반야마가 섭외했으면은 유턴을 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약간 의식을 한 선수고, 또 시원하게 블록을 하는데 달려가서 또 삼 점까지 넣어버리고 되게 신기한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호기심이라면은 만약에 이 선수가 이걸 바탕으로 팀을 승리로 이끈다, 그리고 난리가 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난리 나죠. 음.
올스타가 되고 실적을 쌓는다면은 팀 덩컨처럼 얌전한 스타일도 아닌 것 같아.
그렇죠.
본인이 약간 자리가 올라갈수록 재밌는 선수가 될 것 같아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큰 사건이 될 것 같고, 조현일 위원 말처럼 가능성이 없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NBA 잘 안 보는 친구들 중에 웸반야마를 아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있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만큼 노출이 많이 됐기 때문이거든요.
음.
우리가 뭐 인스타라든지 아니면은 뭐 요새 뭐가 있죠, 인스타 말고 뭐 유, 트위터, 뭐 유튜브 이런 데서 보면 와, 저렇게 말라깽인데 뭐 저런 플레이를 한다고, 이런 것들을 농구를 잘 모르시는 분도 보면 놀랄 수밖에 없고, 또 이번에 그렇죠, 뭐 방학개비, 그 다음에 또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이 파리잖아요.
뭐 트위터도 있고 틱톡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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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쟁이라 그러고 막. 음. 음.
그러면 올림픽 때는 또 농구라는 종목이 엄청 힙하죠. 음. 실제로 올림픽 취재 간 분들 얘기 들어보면 농구 쪽은 일반적인 프레스로는 들어갈 수도 없대요. 그만큼 올림픽 농구가 차지하는 그 비중이 큰데, 거기서 만약에 웸반야마가 본인의 고국에서 또 좋은 활약을 펼치면 농구 이외의 팬들의 관심을 완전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겠죠. 그리고 걔가 뭐 팀 덩컨이나 아니면 뭐 다른 빅 맨들처럼 못생긴 것도 아니야. 얼굴도 사실 엄청 잘생겼고, 근데 인터뷰하는 거 보면 정신이 똑바로 박혀 있더라고요.
음. 음.
저는 멘탈도 중요하다 보거든요.
맞아요. 네.
예.
작년에 이제 서머리그 갔었거든요. 데뷔전 보려고. 그때도 이미 경기장이 꽉 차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관심도 지대하고 또 멘트도 잘하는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사실 그 직전에 브리트니 스피어스 경호원 사건이 있어가지고 약간 멘트가 흔들렸는데 그래서 경기력도 안 좋기도 했었고 그랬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언변도 좋고 또 패션 센스도 있기 때문에 또 부모님도 교육을 굉장히 잘 시켰고 그래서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웸반야마 이전에 누군가 유럽에서 스타가 나온다면 돈치치가 아닐까 생각했는데 사실 돈치치의 기록만 봐도 입이 쫙 벌어지잖아요.
음.
막 어떻게 저런 기록을 하지?
그쵸.
어떻게 저런 패스를 하지? 어떻게 저런 슛을 넣지 하는데 아직까지 승리가 부족한 것.
맞아요.
그런 걸 봤을 때 또 수비에 대한 얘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그런 걸, 네.
음. 연차도 쌓였고.
그래서 약간 아직까지 이루지 못했다면은 시기를 놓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조심스럽게 듭니다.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다음 세대에 누군가 나타난다면 웸반야마 혹은 이 세대에 없을 수도 있다라는 좀 생각도 해봤어요.
음.
웸반야마가 차기 엔비에이를 이끌어 갈 수도 있다.
네. 네.
그 전에 누군가가 또 슈퍼스타가 된다면 저는 앤트맨이나 스가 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음.
왜냐면은 이 길저스 알렉산더도 이번에 월드컵 때 보셨겠지만 캐나다 농구를 완전히 바꿔놨거든요.
맞아요.
캐나다가 원래는 농구 그 변방의 변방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결승전까지 올라갔고 또 농구 자체도 깔끔하게 잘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선수가 비미국인이 하지만 어쨌든 캐나다랑 미국은 또 우리 생각에서는 약간 근접하고 또 생활권에 가깝기 때문에 오히려 이 선수가 더 스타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쵸. 음. 맞아요.
엔비에이가 오히려 글로벌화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음,
과거보다는 그래도 비미국 선수에 대한 뭐 문호가 개방됐다기보다는 사람들의 인식이 이제는 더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저는 말씀하셨던 뭐 에스지에이라든지 뭐 앤트맨이나 뭐 웸반야마나 미래를 이끌 선수들이 정말 우승에 도전하거나 우승하는 순간 그때부터는 아이콘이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커리도 사실 처음에는 뭐 엄청 삽질했잖아요. 본인도 발목 많이 다치고 워리어스도 약팀이었는데 어느 정도 조짐이 보이니까 빵 터져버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소속된 팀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전국 방송도 많이 되고, 또 우리 주변에도 엔비에이를 플레이오프만 보는 사람이 있어.
음.
정규 시즌 안 보고.
맞아, 맞아.
그럼 그런 사람들은 어? 얘 뭐지? 와 대박인데? 이러면서 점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게 뭐 딱 결집됐을 때 아이콘이 빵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 모멘텀이 딱 있는 것 같아요.
네.
딱 그 시점이.
네. 그래서 그런 선수가 나타나야 손대범 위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먹고 살 수 있다.
좀 더 오래 먹고 살 수 있겠죠. 네.
르브론 커리 은퇴하는 순간 제가 봤을 때 많은 유튜버들, 방송국 사람들 흔들린다.
음, 근데 그게 우리만의 고민이 아니라 실제로 출장 가서 그쪽에 현직에 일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NBA 직원들도 마찬가지죠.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조던 은퇴하고 나서 제가 조현일 위원 먼저 편집장을 제가 맡았었는데 그때도 표지, 표지만 인물이 없었어요. 마땅한 사람이.
맞아요.
코비, 티맥, 샤크 안 팔려요.
아이버슨, 음, 맞아요.
아이버슨도 사실은 그만큼 팔리지 않았어. 조던 가끔 내면 조던이 더 팔리고, 케이비엘도 마찬가지로 야 이거 안, 되, 안 되겠다 싶을 때 이상민 내면 딱 잘 팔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특출난 누군가 상징하는 인물이 있어야 되는데 어, 아직까지 커리, 르브론, 뭐 듀란트까지 쳐준 다음에 셋 다 떠난 다음에 누가 과연 그 계보를 이을지, 누가 조현일 위원의 조회수를 채워줄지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런 선수들이 나오길 바라면서 네, 마무리를 하도록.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